자, 삼월 구일 일 교시 거를 해보면요. 전체 크기가 나와 있습니다. 폭도 나와 있고 가로가 백사십구고 높이는 백칠, 그 다음에 음, 깊이가 백오다. 그러면 X라인으로 수평선 하나, 수직선 하나 이렇게 그리시고 치수가 나와 있으니까 백사십구 우측으로 한번, 높이는 백칠, 어, 요 형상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간격 띄우기 백 하시면 됩니다. 저는 오십 정도 하고요. 치수가 나와 있는 대로 간격 띄우기 위로 백오. 자, 우측 폭도 동일하기 때문에 치수가 나와 있으면 네, 이렇게 띄우시면 됩니다. 트림 엔터 두 번 누르고 제일 밖에 한 번, 중간에 크로스로 한 번. 자, 라인으로 거리 이백의 각도 한 사십오 도 정도. 네. 자, 트림으로 해서 이렇게 틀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는 나와 있는 치수대로 형상을 이제 그려줍니다. 자, 간격 띄우기 십구, 오십구, 이십이, 십구, 오십구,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십이, 선 세 개가 나왔고요. 어, 여기서 이십사 도, 저 위에서 이십일 도인 회전된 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오스냅에서는 끝점 중심, 그 다음에 사분점 교차점 정도만 켜주시면 되고, 중간점하고 자, 직교 이런 것들은 지금 꺼주셔야 됩니다. 자, 직교 끄고요. 자, rotate로 끝점을 잡고 카피로, 음, 그냥 넘기셔도 되고요. 카피해서 넘기셔도 되고, 이십사 도만큼 회전을 해주시면 각도는 우측 영 도를 기준으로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간다, 그쵸? 그래서 이십사 도만큼 각도 회전을 시켜주고, 자, 요거 선 같은 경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거꾸로 온다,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일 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엑스 엔터 두 번 눌러서 연장, 연장 해주시면 요 선이고요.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 오십구까지 되어 있으니까 자, 나머지 선들은 정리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서 삼십일, Trim 엔터 두 번 누르고 요거 높이는 아직 모르니까 냅두고요. 자, 그럼 요 정도까지 하고 이제 치수가 다 됐으니까 우측에 있는 치수를 활용해서 이제 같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하기 전에, 어, 치수 전체 치수 백오, 백사십구. 어, 요거는 틀을 만든 다음에 꼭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된다. 그쵸? 그 다음에 큰 치수가 우측 면도에 있습니다. 간격 띄우기 팔십일, 위로 팔십일, 얘도 팔십일. 자, 그러면 요 선이다. 그쵸? 여기 요 선이 되고 트림 엔터 두 번 눌러서 밖에 거 지우고 밖에 거 지우고 내부는 요런 식으로 지워주고. 자, 팔십일 된 부분에 지금 여기도 치수가 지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이 직선, 수직선에서 이십칠 도만큼 회전이 된 선에서 간격 띄우기 칠십이 간다. 그쵸? 그러면 rotate로 요 선에 끝점을 잡고 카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이십칠 도만큼 가고요. 이엑스 엔터 두 번 눌러서 연장. 요 선이 간격이 칠십만큼 떨어진 끝부분이, 어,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트림 엔터 두 번 눌러서 지우고 요 선, 요 선도 나중에 뭐 중심선으로 바꿔주니까 지우고, 그 다음에 밑에 육십일 도만큼 회전된 카피로 육십일 도만큼 회전, 요 선이다. 그쵸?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완성된 부분이 이런 선들이다. 자, 여기는 숨은 선으로 다시 한번 표현을 해주고, 그 다음에 밑에서는, 어, 옆에 있는 치수랑 이제 만나겠다. 그쵸? 높이 치수가 옆에 있는 선 삼십일이랑 동일하게, 뭐 제일 바닥선 위에는 이 선밖에 없기 때문에 선 들고 와도 되고요. 삼십일이라고 그대로 또 쳐도 됩니다. 자, 요 선을 끝까지 데리고 와서 트림 엔터 두 번 누르고 지우고 지우고 나머지 연장선 쓴 부분들도 빨리 지워주면 됩니다. 자, 여기는 브레이크로 선 정리 중간중간에 하면 되겠죠? 네. 두 점으로 이렇게 자르셔도 되고요. 대충 잘랐다가 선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셔도 됩니다. 브레이크로 대충 자르고 match probe로 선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 됐고, 그 다음에 원, 원도 끝점에 맞춰서 반지름 R값이 사십육인 원이 숨은 선으로 됐다. 지우고 지우고 match probe 엠에이 해서 이렇게 선까지 표현해주고, 여기는 이따 중심선, 예, 표현을 해준다. 그쵸? 중심선으로.
자, 그러면 이제 정면도 하고, 어, 우측면도 거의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나오는 선, 점선 하나 그리고 외형선 하나입니다. 자, 우측에서 지금 이 형상을 우측에서 본 게 이 우측면도다, 그쵸? 정면 우측에서 본다면, 자, 이 점선은 지금 일단 뒤에 있습니다. 앞에 없고, 여기 앞에 있는 선은 여기서 봤을 때 지금 다 보여야 되는데 없다, 그쵸? 약간 헷갈릴 수 있는 게 이 선인지 요 선인지가 헷갈려요. 이 선이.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우측면도를 앞에서 봤을 때 얘가 만약에 선이 생기려면 모서리가 만나야 되는데 이렇게 만나는 모서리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 뒤에 있는 선, 얘를 데려다 쓰면 되겠죠. 자, 이 선, 뒤에 있는 선을 쭉 당겨서 지금 점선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모서리는 이제 원이 잘리면서, 네, 나오는 모서리 선입니다. 자, 여기서 쭉 데리고 가면 이 선. 자, 그래서 트림으로 엔터 두 번 누르고 여기를 이제 지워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숨은 선 표현은 트림 엔터 두 번 눌러서 여기도 또 자, match probe로 지우고, 연장선 지금 여기 보니까 좀 많이 써야 되더라고요. 네, 다 땡겨와서 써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정면도 우측면도 대략 됐다. 그럼 이제 문제는 치수가 하나도 없는 평면도인데, 음, 일단은 윗부분부터 먼저 하고 아랫부분에 이제 숨은 선을 찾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제일 바깥쪽에 있는 요런 외형선들부터 먼저, 이 찌글찌글한 부분부터 먼저 해보면, 자, 제일 끝선이 일단 얘가 올라가겠죠? 요거 하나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요런 간격들이 있는 가장 큰 외형선은 얘 짝지가, 어, 이 밖에 있는 이런 선들입니다. 자, 얘 높이랑 동일한 부분이다, 그쵸? 여기가. 그러면 제일 안쪽에 있는 선은 어차피 우리가 형상을 지금 이렇게 다 그려놨습니다. 그거 말고 그 앞에 있는 선이 만나는 모서리가 바로 요거다, 그쵸? 요 선을 올려서 이 안쪽에 있는, 어, 요 선을 하나 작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바로 밑에서 이제 이런 선들을 올려주면 되겠죠. 자, 바로 밑에 만나는 모서리가 두 번째가 얘다. 그러면 요렇게 선을 하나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그 두 번째 있는 이 높은 모서리입니다. 얘도 마찬가지, 어, 이 형상을 지금 우측에서 이렇게 본다면 제일 뒤에 지금 있다, 그쵸? 제일 끝에 있는 선 하나. 그 다음 윗선은 요거다, 요거. 자, 이 선에서 바로 그대로 올라가 있는 선. 자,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완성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사선만 여기서 여기까지 하나 그어주고 트림으로 이제 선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지우고, 얘도 지우고, 지우고, 여기도 지우고, 여기도 지우고. 그 다음에는 숨은 선으로 표현해줄 부분은 얘. 어, 이, 이 구겨진 부분은 형상이 위에서 봤을 때 얘가 더 넓고 안쪽으로 이렇게 오그라지는 형상이다. 그쵸? 그런 형상이다. 그럼 같은 높이의 두 점을 그대로 이렇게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끝부분을 하나 했고, 그 다음에 얘 짝지가, 어, 동일한 형상. 이런 선들을 또 끝에 있는 선. 어차피 이 선은 우리가 지금 작업을 다 했다. 그러면 그려져 있고, 그 앞선은 얘밖에 없다. 그쵸? 큰 모서리가 나와야 되는 모서리가 지금 얘밖에 없습니다. 이 선을 그대로 올려주면 되고, 그 밑에 있는 모서리는 동일하게 아래로 쭉 내려왔으니까 이 모서리를 그대로 당겨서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주면 이 선 하나, 이 선 하나 지금 올라갔겠다. 그쵸? 그 다음 모서리는 네, 이게 형상이 약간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음, 앞으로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그쵸? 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좀 숙여져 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단 요 끝선이고요. 나머지 선도 이제 찾으러 가야 되겠다. 그쵸? 대략 선을 좀 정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사선. 음. 그 다음 만나는 모서리는 이 형상에서 지금 선을 지금 대부분 썼기 때문에, 자, 이 선, 그 숨은 선이 뭐 어딘가 만나는 선, 선을 그대로 옮겨주고 대각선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면 된다. 그러면 이 선은 지금 숨은 선 표현이 안 되고, 이 숨어있는 부분만, 어, 나중에 숨은 선으로 이제 브레이크로 좀 잘라서, 어, 여기가 숨은 선으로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이 선은 앞쪽에 있겠다. 그쵸? 앞쪽에. 이 형상의 이제 그 안쪽 부분. 자, 그리고 나서 이 위쪽에 있는 모서리 삼각형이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의 선도 같이 해보면 이 위에 있는 모서리 선을 그대로 올려서 여기. 그리고 같은 선상에서 쭉 떨어지는 부분의 끝선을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가 숨은 선 겸 이 모서리랑 만나는 그 내려오는 선, 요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보면 요 모서리 선이 저 선이다. 음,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숨은 선으로 한번 바꿔보면 이쪽에는 숨은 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브레이크나 트림으로 잘라서 다시 한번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런 형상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 만나는 선이, 자, 이 선에서 쭉 떨어집니다. 쭉 떨어져서 나머지 부분들도 요 부분만 지금 거의 다 했고 앞부분의 선도 이제 하면 되겠다. 그쵸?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요 높이, 요런 비슷한 선상에 있는 선들이 지금 어디에서 나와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잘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선들이 좀 사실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도 지우고 요런 선들도 조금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 부분은 이 윗부분이다. 그쵸? 여기 윗부분 원하고 요렇게 떨어지는 요런 수직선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요런 부분들도 끝선 했고, 자, 여기서 지금 만나서 올라가는 선들이 지금 꽤 많은데, 자, 이런 중심선인지 어떤 선인지 쭉 한번 올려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만나는 제일 위에서 봤을 때 뭐 요런 부분들이 지금 사실 가려져서 지금 안 보이겠다. 그쵸? 어, 이 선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선, 어, 요 선도 이렇게 지금 올라가야 된다. 그쵸? 이 오십구만큼 떨어져 있는 이 선도 올리고, 어, 그럼 요게 지금 여기서 보이는 가장 큰, 음, 외형선의 그 부분이고, 얘랑 만나는 부분의 모서리가, 어, 원이랑 만나는 부분이랑 이제 일치하겠다. 그쵸? 이게 원의 끝부분이니까, 어, 원이 있는 형상, 약간 앞쪽에 있는 형상의 그 모서리를 다 데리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을 조금 바꿔서, 자, 이 모서리들, 얘들이 형상이 지금 나와서, 어, 여기다, 그쵸? 요게 밑에 있는 사각형의 이 부분이기 때문에 요 선을 좀 먼저 해주고, 자, 끊고 끊고 요 사각형입니다. 어, 이 사각형 틀이 나와야 지금 나머지 부분들이랑 또 같이 하다 보니까, 자, 요게 요렇게 이어집니다. 지금 이 선이, 어, 요 선, 요 부분이 나와야 밑에 그 평평한 면이 해결이 되기 때문에 먼저 했고요. 그 다음 부분은 눈에 보이는 선을 그대로 올려주면 됩니다. 자, 요거 지금 방금 했다, 그쵸? 그리고 요렇게 당겨줬고, 나머지 부분들의 선은 그대로, 어, 밑에서 그대로 한번 올려준다. 그러면 요 선도 숨은 선으로 보이는 선, 그리고 두 번째 선은 오십구에서 잘리는 선, 그리고 그 다음 선은 어, 그 다음 모서리, 요런 지금 그 아래에서 보이는 이런 선들도 지금 데리고 가줘야 된다. 자, 얘가 여기 있는 첫 번째, 두 번째 선이다. 그쵸? 두 번째 선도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면 되고요. 얘는 밖에는 일부 보이고, 어, 안쪽은 어떤 형상에 의해서 지금 다 가려져서 안쪽으로 쑥 들어간다. 그러면 얘는, 음, 여기까지 일단 해주고 나머지 선도 쭉 정리를 해줍니다. 자, 밑에서 올린 선들 모서리 다 따서 지금 올라가야 된다. 그쵸? 여기일 것 같은데, 어, 높이가 다르다. 그쵸? 높이가, 음, 요 선하고 이 원에서 만나는 선하고 이제 같이 올라가면 안 된다. 걔는 여기에 있는 형상이고 이 모서리는 이 원이랑 만나는 어떤 모서리 형상은 지금 이 선을 데리고 가줘야 됩니다. 아주 미세하게 좀 헷갈리게 딱 돼 있더라고요. 끝에 있는 선을 그대로 데리고 가서 요렇게 해줘야 지금 이 높이가 이, 이런 식으로 원에 끊어지는 지점이랑 만나는 모서리는, 음, 얘 혼자 지금 따로 올려야 됩니다. 이 모서리, 이 모서리 각각 나온다. 그쵸? 자, 요렇게 한 다음에 트림으로 지워주고 조금 선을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타원 그리고 선을 조금 정리하면 되겠다. 선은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선은 이제 타원을 그려야 나오는 대각선으로 연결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나머지 떨어져 있는 선은, 자, 지금 원에 있는 요 앞쪽 부분의 선을, 앞쪽에 지금 원 밑으로 쭉 뚝 떨어지는 선은 원도 잘려 있고 형상 자체도 원과 만나면서 이렇게 잘려져 있는 부분이 이 선이다. 선 그대로 데리고 가서 일단 아직 원은 안 그려졌지만 대략 그려놓습니다. 선을. 그게 지금 이 직선이다. 그쵸? 선을 정리를 해보면 지우고 요도 끝선에서 지금 내려왔습니다. 일단 이따가 중심선으로 변경을 해줘야 되는 선이다. 그쵸? 어, 그러면 요거는 중심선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아직 완성이, 어, 숨은 선 쭉 내려온다. 어, 타원을 지금 좀 그려야 어느 정도 또 선이 완성이 됩니다. 그쵸? 타원 그려야 되는 선. 그리고 이런 선들은 좀 정리를 해줘야 되겠다. 자, 여기도 끊기고 끊기고 얘는 있고, 어, 뭐 요런 식으로 된다.
그 다음에 선 하나가 안 올라온 게 밑에 있는 이 모서리 선, 음, 요런 것들 지금 안 올라가 있다, 그쵸? 어, 요 모서리까지 하면은 대략 큰 형상의 틀은 거의 다 하지 않았나. 그리고 이제 타원 그리고 조금 더 정리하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랑 여기까지의 사선이, 어, 요렇게 연결이 되고, 요 선은 보조선으로 쓴 선들 싹 정리를 해주면 쭉 가고 선 내려오고, 네, 대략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선이 나옵니다. 자, 사선하고 이런 것들은 원을 그려줘야 되는데, 원 같은 경우는 형상을 다 그리시고 선 색깔이나 뭐 레이어를 하나 바꿔서 원 그리시면 됩니다. 자, 원 조금 우리 오랜만에 그리기 때문에 자, 원 정원을 사십육 지름으로 그려주시고 X라인으로 중심하고 무조건 사분점, 그 다음에 마찬가지 중심하고 만나는 지점의 사분점입니다. 위에도 대각선, 중심하고 사분점. 자, 이 대각선상에 지금 만난다, 그쵸? 수직선으로 중심 사분점. 자, 지금 막 헷갈리는 격자 형상인데 중심 지나가는 선만 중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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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쭉쭉쭉 가서, 어, 중심 지나가는 선만 색상이나 레이어를 바꿔주시면 저 선을 기준으로 타원을 그려줍니다. 센터를 잡고요. 중심의 높이 가로. 자, 일단 형상 하나 선을 그려놓은 다음에 나머지 보조선 쓴 선들은 싹 정리를 해주고, 자, 잘려진 부분에 선을 그대로 올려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원이 여기서 지금 잘렸기 때문에 이 선이 그대로, 어, 요 지점에 짝, 딱 맞춰서 지금 잘려진다, 그쵸? 그러면 얘하고 그 다음에 대각선하고 이렇게 만나서 숨은 선이, 어, 이렇게 이루어진다. 모든 세 가지 선이 짜, 이제 만난다 그랬다, 그쵸? 타원하고 밑에서, 밑에 모서리에서 올린 선하고 그 다음에 기존에 이런 대각선이나 형상에서 잘리는 선, 이 세 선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야 타원이 완성이 됩니다. 자, 원 요런 식으로 조금 넓적한 형상이다, 그쵸? 아까 원을 그리실 때 항상 정원 선 올라간 거 보시면 형상 잘리는 부분은 잘리는 부분대로 냅두면 되고, 선을 그릴 때는 원형 형상을 그릴 때는 반드시 정원을 그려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치수하고 레이어 조금 더 손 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답안 파일 다시 한번 맞춰보면 답안 파일을 일단 불러와서 그룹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G 누르면 이렇게 그룹으로 바뀝니다. 카피로 형상을 잡고 끝점 뭔가 잡고 형상 위에다가 이렇게 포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 예, 선정이 조금 더 해야 되는데 큰 형상은 없다. 그쵸? 형상 틀린 건 없는데 제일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자, 이 두 선, 어, 이 두 선의 높이가 다릅니다. 그쵸? 어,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요 선하고 그러니까 모서리가 이 모서리하고 요 모서리하고 다르다. 다르고, 어, 땡겨온 선에 지금 그 선 위치도 지금 다, 다 다릅니다. 요 선하고, 어, 위치가 좀 달랐습니다. 그런 것들 유의해서 하시면 예, 충분히 할 수 있다. 자, 여기도 딱 맞춰서 끝점에 맞춰서 항상 그 지금 정답 파일이 있기 때문에 정답 파일 꼭 맞춰서 한번 해보시고요.